성남 시민이시죠? 여기 희망이 도착했습니다. 성남 시민 모두에게 재난연대 안전자금이, 소상공인들을 위한 경영안정비가, 전통시장 상인들을 위한 공유재산 전통시장 임대료 인하가, 코로나19로 인한 휴폐업 영업장의 영업손실 보상비가, 법인택시 운수종사자를 위한 처우 개선비가, 어린이집을 위한 장기 휴원 운영비가, 우리 아이들의 행복을 위한 아동양육 긴급돌봄 지원이, 고용 사각지대에 놓인 특수고용직과 프리랜서 등에게 성남형 긴급고용 지원을, 희망소득 인력 지원과 어르신들을 위한 소일거리 사업 지원이, 청년 인턴 마스크 판매 약국 지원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성남사랑 상품권 10% 할인 판매도, 성남시민 모두의 마음에 작지만 큰 희망이 도착합니다. 성남시가 시민 여러분에게 따뜻한 나눔, 새로운 시작을 전합니다. 언제나 당신을 응원합니다. 성남형 연대안전기금.